얼마나 사랑했으면 저 책을 훔쳐가느냐. 책은 고소가 안 돼. 고소 대상이야.
형님, 니 야는 왜 안 주고 나?
아예 됐어.
아, 우리 나눠 먹어 이제.
말아, 마.
야, 줬어요. 뭘 줘? 드렸어요. 야, 너 이게 막 눕고 창문아, 일 내려와 일로. 선배님.
아유,
아유, 회장님. 그래. 한대 끄고.
야, 맹자, 내가 네 자리 잡아.
차 좀 잡아놔.
잘 잡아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그게 아니라 집 신상이 사는 사람한테도 물어보라 그래.
나는 사주고 싶은데 아무래도 오늘 저녁 때까지.
김승영 씨, 나 아까 인사드렸는데
후배 저쪽으로 가.
어디쯤이에요? 아니 얼마나 걸릴까요 시간이요?
아니 저 이렇게 짜고 맞춰주지 이렇게 피하면 될까? 내가 말해줄게.
어이, 백언니, 강남이.
선배님, 저 29기 도착, 29기 선배님들이 지금 아주 안 왔습니다. 그래서 29기가 도착하면 약간의 우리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 앞에 있는 이 주변하고 종로도 있습니다. 일단 조금 주시고 나서 나중에 29기 도착하면 행사를 한 5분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건 유튜브에 올리는 거야.
내일 즐거운 추억과 여러 가지 기억을 남기는 행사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무쪼록 이 행사가 각자의 추억.
신입생은 아까 19대인데 돼지야 강원도
아니야, 여자는 합쳐가지고.
우리 엄 회장님 1천만 원 기부자에 올라가 있잖아.
김성래 이름 딱 올라와 있네.
훌륭하신 분들이야.
저거 김씨 조 회장 그래? 조 회장이 뭐 이제 이름을 바꾸라 그래 이렇게. 근데 지금 다 찍어놨는데 바꿀 수 있나 이거?
그 얘기는 해주시네. 그래, 그 새로 찍은 거야?
찍힌 건데 이거.
야, 최찬주가 왜 30kg 돼 있어? 29기인데?
그 원래는 28기 다녔는데 나중에 29기인데.
아, 29기인데 30kg 돼 있잖아.
찬주가?
잘못돼 있는 거지.
그래, 될 잘못. 형님 원래는 28기 맞아.
최찬주가 외환은행 가기 최찬주 아닐까? 28기인데.
아, 단위되고 29 외환은행.
산업은행 들어갔잖아. 29, 아, 외환은행.
이리 와보시오.
뭘 그렇게.
그때 여학생 교복은 없어. 역사잖아, 역사. 뭐야, 역사가니.
요즘에 여학생 없는 진짜 어떻게 된 거야?
지랄을 저 있잖아 봐.
요즘 여학생
소리 지르지 마라.
지난번에 여학생 있었는데 요즘에 없나?
아니, 이거는 잘못돼. 역사를 말하려면 역사를 해야지.
우리 있을 때 번역촌으로 결혼복이.
권원철 북이 선생님 아니었나?
출발표 뭐 이런 거 다 있네. 가자. 가, 가.
그래도 뭐 이렇게 수집해서 채워놓으니까 그럴싸하네. 그동안에 없어서 그렇지.
칸이 결혼식이나 댄스를 쳤네.
역대. 근데 왜 우리한테 연락이 안 돼?
바로 다음은 순국 선열 및 먼저 작고하신 동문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도 묵념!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1절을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 외빈 및 동문 여러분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참석하신 내 외빈 및 원로 동문 선배님을 박기원 총동창회 자문 요람 전통명문 강릉제일고로 비전을 설정하고 앞으로 동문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협조가 있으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개교 80년 기념 축하 시루떡 절단이 있겠습니다. 예, 몇 분만 앞으로 나오십니다. 예, 시장님하고 국회의원님, 예, 공장회장 뭐, 예, 앞에 계신 분, 뭐, 교육장도 나오시세요. 교육장님. 예, 예, 의장님하고 간단하게, 예. 그거 다 걷어.
그래, 서서 움직이나.
교장 선생님, 뭐, 예.
야, 이 팔이 안 돌아가. 가방 깐.
알은 이만한데 아이고 세상에 그게 누구 거야? 아니 기운데 이걸 좀 드려야지.
그냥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냥, 예. 커피 먹으면 아닙니다. 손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예. 결단해 주시고, 여러분들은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동해바다 해가 솟으면 장호 헐시고 현격한 전통의 우리 학교 이곳에 희망과 함께 있도다. 지식의 열매를 맺어 우리 먹여 우리 영광 드리자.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긴급 저기 장학금이 바로 좀 접수가 됐습니다. 우리 저 19기의 강창금 전 축구진흥재단 이사님께서 장학금을 즉석에서 지금 전달하겠습니다. 나오시기 바랍니다. 예, 동창회장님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장학금은 현재 지금 여기 3개월 만에 장학금이 5억, 오늘 강창금 이사님께서 1,000만 원을 내시면 5억 1,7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늘까지 모금액이 5억 1,700만 원이 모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동문 여러분 알아주시고 계속해서 동문들이 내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저기 파이어 점화를 해야 되는데 점화를 못하고 그냥 축복만 하겠습니다. 80년사 편찬위원장님 정철규 장기 선배님 서울동창회장님 서시고, 예. 좀 당겨주시고, 예. 재학생 대표 학생회장, 예, 서셨어요? 장학재단 이사장님 어디 계세요? 장학재단 이사장님. 예, 좀 더 들어오세요. 예. 자, 사진 좀 준비해 주시고, 예, 안쪽으로 조금 더 들어오시고, 예. 원로 선배 좀 한 분 안 계세요? 원로 선배님 중에. 예, 염도롱 원장님 혹시 안 계시면, 예, 저 손 회장님, 예, 예. 전 동창회장님도 계시면 돼요. 예, 염도롱 원장님, 예, 들어오세요. 예, 의장님도 계시고, 의장님 오셨네. 예. 예, 의장님, 예, 거기 서시고, 예, 예, 시장님 옆에 의장님 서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심재희 회장님 서시고, 예, 신미선 시장님. 자, 이 용봉 에듀센터가 우리 후배들이 여기서 공부하고 배워서 앞으로 우리 국가 사회에 큰 인재가 될 거로 그렇게 믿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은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예, 용봉 에듀, 명칭은 용봉 에듀센터입니다. 이건 학생들하고 여기 재학생들, 교직원들이 지은 이름이 되겠습니다. 네, 커팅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 정치수 교육장님 어디 계세요? 정치수 교육장님. 예, 정치수 교육장님도 이게 용봉에서, 예, 이쪽으로 나오세요. 정 교육장님 앞으로 나오세요. 예, 고생하신데. 아, 이쪽으로 나오세요. 정 교육장님도 나오세요. 정 교육장님 나오세요. 예. 예, 자, 줄 당겨주세요. 줄 잡으세요. 예. 자, 이쪽을 보고 서주세요. 예, 그 앞에 서셔가지고. 예. 자, 정치수 교육장님도 서시고. 예. 저 심영섭 도의원님 어디 계세요? 예, 심영섭 의원도 계시고. 재학생, 학생 대표도 서야 돼요. 학생회장. 예. 조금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좀 밀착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밀착해서 장갑 좀 드리시고. 예. 장갑. 예. 예, 서울회장님, 예, 지금. 예, 서울회장 오세요. 예. 예, 이거 뭐 좀 심창님 좀 오세요. 예. 자, 학생회장도 가까이 붙어. 교육장님 옆에 가까이. 예, 다 오세요. 다 오셔가지고, 예. 예. 같이 좀 밀착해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좀 밀착해서. 예. 같이 서세요, 그냥. 예. 예. 쭉 서셔가지고, 예. 자, 줄 잡아주세요. 예. 자, 줄 잡으세요. 예. 그 가위 좀 나눠주시고. 예, 동문 여러분들, 이 테이프 커팅을 한번 큰 박수로 여러분들 좀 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 앞으로 저 카메라 있습니다. 포즈 좀 취해 주십시오. 아, 됐습니까? 자, 하나, 둘, 셋 한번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좀 받으시고.
이거 건너가면 저거 뭐 조심하시고. 야, 좋고 좋아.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와. 가자. 가자.
응? 아, 하나.
김 회장. 가자.
어딜 가? 어딜 가?
와, 먹구름 봐.
뭐야, 좀 앉아 있어봐, 아들. 이렇게 앉아 있으면 돼요? 다 됐어요?
봄이 되면 붕어 같은 거.
저요? 주선 모델 가서 앉아봐요. 아니야.
그대로 그대로 있어. 만지지 말고.
응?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다른 데 만지지 마라. 내가 그냥 요것만 끼고 있어.
어떻게 하라고?
그냥 다른 거 만지지 마라. 요것만.
요것만.
요것만 하고 나를 비춰달라고. 아, 이쪽.
안 보여.
아니, 이쪽을 여기를 봐야지.
아, 네.
여기를. 여기 다른 거 만지지 마라.
손가락이 왜 나와? 아, 알았어. 아, 됐어.
다른 거 만지지 말라니.
알았어. 자.
이렇게 쭉 잡아, 이렇게. 강릉 해가지고 내가 이제 유튜브 해가지고 쭉 이렇게 하면 화면이 나오는 대로.
다른 거 나를 찍으라니까 날
아,
여기 화면이 날 보일 거야.
버스가 4대 왔어요, 4대.
아, 그 서울 동창회 그 차 타고
예.
나 내가 보일 거야. 그러면은
야, 우리 사모님도 한번
차가
네.
화면에 받고, 야, 우리 언니.
저 끝에 가면은 저기가 강릉항이 있어요.
네.
강릉항. 저 건물 하나 톡 튀어나온 거 있죠?
네네네네.
바닷가 쪽으로 지금 저 보이는데 산 말고, 예, 활
거기 하나인데 저쪽이요? 네.
그대로 하면 돼.
또 높은 건물 하나 있죠?
다른 거 안 면졌지?
네, 네, 네.
거기
됐지?
어, 내려와.
예, 예, 예.
거기 커피
예, 예, 예.
거기서 커피 먹으면은 항구도 보이고 바다도 보이고 저기 저기
예. 아, 예. 자.
커피값은 못 드립니다.
예.
거기 한번 가보세요. 좋아요. 강항이에요, 거기가. 배가 울릉도 떠나는 배가 있어요.
아.
울릉도 가는 배.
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청이 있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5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먼저 작고하신 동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단상에 계시는 내외빈 및 동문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고 운동장에 계시는 동문들은 편안한 자세로 취해주시기 바랍니다. 사회자 동문들 자리에 앉으세요.
전체 제자리에 앉아하면 일고 승리야 알죠? 전체 제자리에 앉으라!